필요하면 더 하면 되지. 지금 하지 말고 나중에 합쳐서 한꺼번에 하자. 그것도 내가 당선되면 하겠다. 당선 안 되면 안 하겠다는 말 아닙니까? 이런 정치하지 말아야 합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가지고 정쟁의 대상으로 삼고 자기의 정치적 이익을 챙기는 거, 이게 바로 구태 정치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제 코로나, 코로나도 진화했어요. 원래 생명체는 진화를 합니다. 원래 덩치가 크고 치명률이 높고 이러면 잘 잡혀요. 봉쇄하면 봉쇄당합니다. 그래서 자꾸 진화를 해요. 작고 날쌔게, 그러나 위험성은 떨어지게. 예를 들면 곰탱이, 위험한 곰탱이에서 이제는 쬐깐한 족제비로 바뀌는 겁니다. 동작은 엄청 빨라졌어요. 우리가 집단을 이뤄서 굳이 막지 않아도 개인적으로 막으면 충분한 상태가 돼갑니다. 유럽 마스크 다 벗었잖아요. 우리는 마스크 쓰고 행동하면 되지 않습니까? 이제 그만 과거 형식의 방역 벗어나서 우리 자영업자들 좀 먹고 살게, 경제도 좀 살게, 세 번씩이나 부스터샷 맞고 나면 걸려도 거의 치명적인 현상이 나타나지 않잖아요. 이제 감기, 독감 정도를 약간 넘어서는 수준이다. 우리 열심히 마스크 쓰고 이렇게 마스크 벗을 때 이 미터 지키고 우리 충분히 방역에 대응할 수 있는 준비가 됐으니까 이제 방역도 유연하게 스마트하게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습니까, 여러분? 제가 삼월 십일 되면 곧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삼 차 부스터샷 접종 받으신 분들은 밤 열두 시까지 식당 다니고 당구도 좀 치고, 누구 당구 많이 친다던데. 아, 여러분, 한, 한쪽 눈만 뜨고도 당구 칠 수 있어요. 이렇게 쳤겠지요, 설마. 네? 한쪽으로만. 두 개 뜨면 헷갈리니까. 여러분 제가 하려고 했는데. <laughs> 자, 삼월 십일이 되면 불필요하게 과잉 방역 중단하고 부스터샷까지 맞으신 분들 상대로는 밤 열두 시까지 자유롭게 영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